여러분 안녕하세요. 컨벤션 이벤트 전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전정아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원래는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여러분들에게 컨벤션 이벤트 전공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상황이 상황인 만큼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전공 설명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컨벤션 이벤트 전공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그 이상으로 정말 매력적인 전공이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컨벤션 이벤트 산업이 어떠한 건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컨벤션 이벤트 산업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크게 관광 복합 산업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제가 크게 4개의 카테고리로 나눠서 만들었는데요. 바로 월드컵이나 올림픽 같은 메가 이벤트라든지 아니면은 모터쇼 전시회라든지 고향 꽃 축제 박람회라든지 아니면 지역 축제로서 보령 머드 축제라든지 그리고 국제회의로서 G20 정상회담, 이러이러한 굵직굵직한 산업들을 우리가 다루는 게 바로 컨벤션 이벤트 산업인데, 이렇게 크게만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파티라든지 웨딩 이러한 산업들도 바로 우리가 컨벤션 이벤트 전공에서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다양한 교과목들을 공부를 하게 되는데, 교과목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제 1학년 2학기부터 이제 전공이 나눠져서 이렇게 전공별로 이제 다양한 교과목을 배우게 되는데요. 가장 먼저 1학년 2학기에 파티 플래닝, 그 다음에 마이스 산업론, 그 다음에 컨벤션 이벤트 영어, 그리고 외국어, 리조트 경영론, 그 다음에 연예 식음료 실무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고, 2학년 1학기 와서는 바로 웨딩 플래닝, 그 다음에 컨벤션 이벤트 영어, 컨벤션 이벤트 외국어, 그 다음에 컨벤션 기획 실무, 그 다음에 컨벤션 이벤트 마케팅, 이벤트 연출 실무, 그리고 2학년 2학기에 마이스 취업 전략, 전시 박람회 기획, 그 다음에 레크레이션 실무, 그 다음에 문화관광축제, 그 다음에 영어, 외국어 이러한 식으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우선은 여기에 주요 과목을 보시면 파티 플래닝 같은 경우는 바로 파티의 주최자의 요구에 따라서 바로 그 파티가 즐겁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 우리가 파티 플래닝입니다. 그리고 마이스 산업론 같은 경우는 뭐 회의라든지 아니면 인센티브라든지 아니면 컨벤션이라든지 아니면 이벤트나 전시회 이러한 것을 포괄적으로 다루는 학문이 마이스 산업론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웨딩 플래닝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바로 웨딩에 대한 총체적인 책임을 맡아서 진행을 하는 그러한 학문을 갖고 우리가 웨딩 플래닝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컨벤션 기획 실무라는 것은 행사를 기획하고 준비하고 실행하기 위한 어떤 실질적인 프리젠테이션 능력을 키우는 것이 바로 컨벤션 기획 실무 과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벤트 연출 실무 같은 경우는 성공적인 이벤트를 만들기 위해서 계획하고, 그 다음에 협업자하고 협상하고, 그 다음에 동선 같은 거 계획하고, 이러한 연출 실무를 교육하기 위한 학문이 바로 이벤트 연출 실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시 박람회 기획은 컨벤션을 전공하는 학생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국내 전시 박람회를 돌아다니면서 기획과 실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학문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다양한 교과목을 통해서 이제 컨벤션 이벤트를 이해를 하게 되고, 또 이 교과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나름의 자격증 공부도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간단하게 자격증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바로 자격증에는 컨벤션 기획사가 있고 이벤트 연출사가 있고 행사 기획 전문가가 있고 국제 전시 기획사가 있습니다. 바로 컨벤션 기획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국가 자격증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이벤트 연출사라든지 행사 기획 전문가라든지 그다음에 국제 전시 기획사, 이러한 것들은 사단법인 자격증입니다. 여러분들 자격증이라는 게 꼭 필요하냐라고 물으면요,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낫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교과목을 공부를 하고 그리고 자격증 준비도 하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졸업 후에 꼭 하고자 하는 곳에 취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졸업 후에 어떠한 진로 및 취업을 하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컨벤션 센터에서 여러분들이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컨벤션 센터에서 보면은 컨벤션 기획사인 PCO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시 기획사인 바로 PEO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에 여러분들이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컨벤션 호텔에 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컨벤션 호텔에 보면은 컨벤션 연예 코디네이터로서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MICE 서비스 공급업체에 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MICE 서비스 공급업체에는 국제 비즈니스 센터라든지 통번역 서비스 센터라든지 아니면 전시 컨벤션 대행업체라든지 아니면 경호나 의전업체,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전시물 운송업체, 이러한 곳에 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일반 기업으로서 마케팅이나 홍보 그리고 행사 기획을 담당하는 부서에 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인센티브 관광을 기획하는 업체에 취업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MICE 시설이나 행사장 같은 데서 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각종 이벤트 전문 업체라든지 공연, 배급사 같은 데서도 여러분들이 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컨벤션 이벤트 전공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뒤를 이어서 이제 다른 교수님들이 여러분들한테 컨벤션 이벤트 전공에 대해서 아주 짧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선배인 재학생이 여러분들한테 컨벤션 이벤트 전공의 좋은 점, 이러한 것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끊지 마시고 1, 2분이면 되니까 꼭 그 영상을 듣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皆さんこんにちは. 저는 관광학부에서 여러분들의 일본어 공부를 도와드리고 있는 문설환 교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국제회의와 같은 컨벤션 이벤트장에서 한국어와 일본어의 통역을 오랫동안 해왔었고 지금도 하고 있는데요. 그때 국제회의와 같은 컨벤션 등을 기획하고 총괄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정말 멋있구나, 이분들이야말로 프로 중에 프로구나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컨벤션 이벤트를 전공하시게 되면은 시대의 흐름을 주도하고 또 세상의 변화를 만들어가는 그런 프로 중에 프로가 되시고 전문가 중에 전문가가 되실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많이 망설이고 계실 텐데요. 주저하지 마시고 재미있고 무궁무진한 다이나믹한 변화가 있는 컨벤션 이벤트 전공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용기 있는 지원을 기다리겠습니다. 皆さんお待ちしております。
안녕하세요. 저는 컨벤션 이벤트 전공 19학번 김선희라고 합니다. 후배님들 지금 세부 전공 선택하시느라 많이 어려움을 겪고 계시죠? 저도 1학년 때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후배님들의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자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컨벤션 이벤트 전공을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로 마이스 산업을 기반으로 한 수업 때문입니다. 마이스 산업이라고 하면 관광학부 학생들이라면 다들 아시겠죠? <laughs> 마이스 산업은 일반 관광보다 몇 배의 효율을 내는 산업입니다. 이러한 산업은 국가 차원에서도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런 지원을 받는 이 산업, 정말 전망이 밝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과제 때문입니다. 왜 과제 때문에 선택했냐는 말씀을 하실 텐데요. 컨벤션 이벤트 전공의 과제는 한 프로젝트를 잡고 그 프로젝트에 다가가기 위한 과정들을 밟는 과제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과제들을 완성했을 때 느껴지는 성취감의 정도는 정말 말로 이룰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과제들을 해 나갈 때마다 이 직업군에서 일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런 말 드리기 정말 쑥스럽지만 <laughs> 컨벤션 이벤트 전공은 엘리트 집단입니다. 그래서 면학 분위기가 정말 좋고, 그리고 학생들 수가 조금 적다 보니까 학생들만 간의 우정이 끈끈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네 번째로는 교수님들 덕분인데요. 교수님들께서 지금 현업에서 왕성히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 그리고 학생 수가 조금 적다 보니까 저희를 면밀하게 크게는 취업 문제, 그리고 작게는 세세한 일상생활의 문제까지도 상담해 주시기 때문에 그런 교수님들 때문에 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학생분들께서 지금 어떤 전공을 선택해야 될지, 그리고 이 전공이 나한테 맞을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요. 컨벤션 이벤트 전공에 오신다면 제가 감히 100% 만족하실 거라고 예상합니다. 감사합니다.